안녕하세요. 정비사 출신 네버카 최용은입니다. 정비사였던 제가 엄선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해당 차량 보시고 구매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간단하게 스펙부터 알아보고 차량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연말 특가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조건에 준비한 현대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상위 트림인 1.6 터보 AWD 캘리그래피 6인승 모델을 준비했는데요. 신형 싼타페가 가진 웅장하고 박시한 디자인과 동급 최고 수준의 개방감 및 실내 공간을 그대로 살리면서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과 안정감을 선사하는 모델입니다. 신형 싼타페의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은 준수한 출력과 우수한 연비 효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데요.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패밀리카로도 최고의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 AWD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눈비 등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 넉넉한 6인승 구성으로 온 가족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검정색 나파 가죽 내장재가 적용되어 최상위 트림답게 고급스럽고 현대 스마트 센스, 듀얼 와이드 선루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운전의 즐거움과 탑승객의 편의를 높여주는 다양한 첨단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른 신조로 신차 출고한 차량이라 관리가 잘 되었으며 용도 이력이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보조석 휀다와 트렁크 리드 단순 교체 이력이 있지만 핵심 골격에 손상이 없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며, 이로 인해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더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약해보면 현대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모델은 1.6 터보 하이브리드의 효율성과 AWD의 안정성, 최상위 캘리그래피 트림의 웅장한 디자인과 넉넉한 6인승 공간, 검정색 나파 가죽 내장재와 듀얼 와이드 선루프 등 풍부한 프리미엄 옵션, 이른 신조, 용도 이력 없는 신차급 컨디션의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아보겠습니다. 2023년 10월식 2024년형 현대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1.6 터보 AWD 캘리그래피 6인승 모델입니다. 신차가 5,553만원 상당의 차량이며 기본 옵션에 추가 옵션으로 현대 스마트 센스, 듀얼 와이드 선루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빌트인 캠2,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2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장 컬러는 가장 인기 있고 돋보이는 creamy white pearl body이며, 실내는 관리하기 무난한 검정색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0,822km입니다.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본넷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전면부 특성상 약간의 사용감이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습니다. 사각 디자인의 전면 헤드램프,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된 모습이고요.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네모난 디자인의 전면 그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보조석 헤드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앞범퍼 하단 부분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전방 감지기 적용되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긴급제동 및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판 적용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엔진의 냉각 효율을 위해서 active grille shutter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문콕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문콕이나 단차, 도장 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줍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양호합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3열 쿼터 유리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찌그러지거나 손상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문콕조차도 보이지 않는 모습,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 뒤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양호합니다. 후면부로 이동해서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트렁크 lid 하단 부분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운전석 리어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보조석으로 이어지는 느낌 보실 수 있고요. 보조석 rear lamp, LED rear lamp 적용된 모습이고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뒷범퍼 하단 부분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적용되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스위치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요. 전동식 트렁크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2열 원터치 폴딩 가능하시고요. 좌측 우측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2열과 3열 폴딩된 모습인데요. 넓고 광활한 실내 공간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차박이나 캠핑으로도 활용도 높은 모습입니다. 3열 좌측 공간으로는 12V 시가잭, 10포트 단자, 송풍구 2개의 컵홀더 적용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우측으로는 에어컨 조절 버튼, 송풍구, USB 포트, 220V 인버터 2개의 컵홀더 적용되었습니다. 2열 시트 세워보겠습니다. 원터치로 전동식으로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3열 시트 세워보겠습니다. 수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여기 줄을 당기시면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3열 시트 등받이까지 완전히 젖혀진 모습인데요. 뒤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은 보여집니다. 트렁크 덮개를 사용하셔서 깔끔한 적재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아래 커버를 여시면 타이어 리페어 키트, 작은 수납 공간 보여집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투명한 차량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실번호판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차량 번호 6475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보조석 쿼터 패널 문콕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문콕이나 단차, 고장관리 상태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줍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 주차흠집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양호합니다. 3열 유리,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 펜더까지 문콕이나 붓터치 없는 모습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약 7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 앞쪽 휠 컨디션 주저앉지 보여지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4개의 휠 모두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디 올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고요. 저와 함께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사각지대 확인을 위한 후측방 경보 센서 적용되었고요. 운전석 도어 열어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썬팅 상태 사용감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하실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었고요. 전동 접이식 미러, auto window, child lock 버튼 적용되었습니다. 고품질 음악 감상이 가능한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적용되었습니다. 블랙 원톤으로 운전석 내장 인테리어가 적용된 모습인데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오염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바닥의 시트 부분도 꺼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leg rest, lumbar support, relaxation mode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 라이트 높낮이 조절 버튼, 전동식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핸들 적용되었고요. 스티어링 휠 까짐이나 손상된 부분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정차 및 재출발을 가능하고 차간거리 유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된 모습이고요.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 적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에 오염되거나 스티커 자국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일체감이 느껴지는 선명한 디지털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 적용되었습니다. 주행 중 차량 속도나 도로상의 각종 제반 사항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었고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0,826km 주행했습니다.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 우측 선명한 화질의 후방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계기판 좌측에 지문 인증 시스템 적용되었고요. 선명하고 넓은 화면에 디스플레이 적용되었습니다. 터치 가능하시고요. 홈 버튼 이용해서 안쪽에서 다양한 기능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튼 시동 적용되었고요. 맵, 미디어 단축 버튼 보이는 모습이고요. 터치식 좌우 독립식 full auto 에어컨 적용되었습니다. 아래쪽에 auto hold, drive terrain 모드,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 적용되었습니다. 두 개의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된 모습이고요. 10포트 단자 두 개 적용되었습니다. 자외선 살균 모드도 적용되었습니다. column식 변속 레버 적용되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에 360도 around view 적용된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을 따라 주차 가이드도 변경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3D 버튼을 이용해서 차량 주변에 장애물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주차하실 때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편한 위치에 두 개의 컵 holder 적용되었고요. 콘솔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안쪽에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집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된 두 개의 차키 보유 중이고요. 디지털 키 하나 있습니다. 싼타페 매뉴얼 책자 하나하고 간편 사용 설명서 있습니다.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었고요. 스위치를 작동하시면 디지털 룸미러로 변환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 타입의 룸램프 적용되었고요. 빌트인 캠, 블루링크 유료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앞쪽에서 삽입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썬루프 스위치 적용된 모습이고요. 앞쪽과 뒤쪽 작동해 보겠습니다. Dual 선루프 적용되었고요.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부드럽게 이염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소재의 천장 내장재 적용되었습니다. 보조석 도어 썬팅 상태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도어 trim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보조석 시트 오염되거나 손상된 부분 보이지 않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시트 측면에 relaxation 모드, walk-in device 적용되었고요. 10포트 단자 하나 적용되었습니다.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ambient mood lamp 적용되었습니다. 2열 도어 열어보겠습니다. 2열 도어 썬팅 상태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수동식 sun blind 적용되었습니다. 도어 trim 또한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모습으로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2열 좌석을 배려한 열선 시트 auto window 적용되었고요. 두 개의 cup holder 위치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모습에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2열 송풍구는 B pillar 안쪽으로 두 개의 송풍구 적용되었습니다. 2열 좌석을 배려한 열선 시트 오토 윈도우 적용되었습니다. 2열 좌석에도 전동 시트, relaxation 모드 적용되었고요. 버튼을 이용해서 좌석을 앞뒤로 움직이실 수 있는데요. 3열로 탑승하실 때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앞쪽으로 옮기시고 시트 상단 부분에 누르시면 전동식으로 시트가 접히시고 3열 쪽으로 공간 확보가 가능하십니다. 여유 있는 공간감이 느껴지는 2열 legroom, 헤드룸 보실 수 있고요. 실내 넓은 공간감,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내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실내외 모두 깔끔하게 관리되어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 이 차량은 개인이 신차 출고한 이른 소유의 비흡연 차량이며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보조석 휀다, 트렁크 lid 두 곳에 단순 교체 이력은 있지만 주요 골격에 손상이 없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오히려 이로 인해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중고차 구매 시 중요하게 보셔야 할 항목인 특별 이력란에 침수화재 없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 엔진이나 미션 등 기계적인 컨디션은 누유 누수 없이 모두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차체 및 일반 부품은 3년 또는 6만 킬로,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은 5년 또는 10만 킬로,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과 고전압 배터리는 10년 또는 20만 킬로로 제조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고도 정말 부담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디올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1.6 터보 AWD 캘리그래피 6인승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최신 디자인과 높은 효율성, 완벽하게 갖춰진 옵션과 신차급 컨디션까지, 연말 특가 할인까지 더해져 가성비 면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패밀리 SUV로 최고의 만족도를 드릴 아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네버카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았고요. 현대 디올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AWD 차량 금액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버카에서 드릴 수 있는 차량 금액은 4,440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싼타페 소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엄선된 차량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